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번 한 주간은 Thanksgiving이 있는 주간입니다. 추수감사를 생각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또 이웃들과도 감사 인사를 나누는 복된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4장 1절 말씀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상 나라를 다스리시는 거룩한 순찰자입니다. 다니엘 4장은 느부갓네살 왕의 큰 나무 꿈에 대한 조서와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느부갓네살 왕의 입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하나님의 통치를 찬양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3절 말씀을 보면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여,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여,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라고 찬양을 합니다. 느부갓네살은 많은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이었고 심지어 자신을 신처럼 생각하고 거대한 신상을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죠. 5절 말씀을 보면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으니 곧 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였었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느부갓네살이 두 번째 꿈을 꾸었습니다. 두 번째 꿈도 첫 번째 꿈처럼 난해한 꿈이었죠. 그래서 꿈을 해석하기 위해 바벨론의 술사들을 불러 모았지만 어느 누구도 그 꿈을 해석하지 못합니다. 8절 말씀을 보면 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자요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내가 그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은 첫 번째 꿈을 해석해 주었던 다니엘을 부르게 되죠. 그리고 자신의 꿈을 이야기하면서 꿈을 해석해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다니엘을 어떻게 부르고 있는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다니엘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었죠. 그런데 이 표현을 자세히 보면 다니엘의 마음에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알면서 신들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느부갓네살은 다신론자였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에 맞추어서 다니엘의 신앙에 적용시키고 있을 뿐이었죠. 10절 말씀부터 17절까지는 꿈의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과 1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즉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높이가 높더니, 내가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 가운데에 또 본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느부갓네살의 큰 나무 꿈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땅 중앙에서 자란 한 큰 나무가 하늘에 닿도록 자라고 아름다운 잎사귀와 많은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 나무는 들짐승과 새들의 거처가 되기도 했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먹을 것을 얻게 되죠. 그런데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와 그 나무를 베어버리고 가지를 자르고 잎사귀와 열매를 다 해쳐버렸습니다. 그리고 들짐승도 새들도 다 쫓아내버렸죠. 다만 그루터기만 남겨놓았는데 쇠와 노줄로 동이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서 7대를 지낸다는 꿈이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심란한 꿈 아닙니까? 이렇게 심란한 꿈을 꾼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에게 이 꿈을 해석해 달라고 재요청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느부갓네살이 처음에 꾸었던 큰 신상의 꿈은 인류의 역사가 전개될 과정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꿈이었다면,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두 번째 꿈인 큰 나무 꿈은 느부갓네살 왕의 개인의 신상과 관련된 꿈입니다. 물론 이 꿈의 내용은 내일 다시 좀 더 깊이 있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역사를 다스리실 뿐 아니라 개인의 역사에도 깊이 있게 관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주권이 내 삶의 자리 구석구석까지 다스려 주시길 원하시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기뻐하시면서 오늘 복된 하루를 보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온 인류의 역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연약한 우리 개개인의 삶 가운데도 역사하여 주신다라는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오늘 하루도 또 Thanksgiving에 있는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며 나아갑니다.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삶을 통하여서 저희들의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